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가브리엘 아나운서는 오늘까지 휴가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여섯 시 방송에 제가 잠깐 착각해서 우리 가브리엘 아나운서가 진행을 했는데요. 자, 오늘까지만 제가 진행하고요. 여러분 가브리엘 아나운서 기다리신 분들은 내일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가브리엘라 주소, 아, 유튜브 주소도 밑에 있으니까 또 오늘까지 그 아우디 에이식스를 몰고 또 벚꽃 구경을 가셨더라고요. <laughs> 구경하러 가실 분들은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 제목에 큰 손들이 움직였을 때 리플은 늘 우상향했다. 큰 손들의 긍정론이 속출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하고 제가 적어놨는데 노보그라츠 아시죠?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아시죠? 자, 우리 기사는요. 우리 국내 최고의 암호화폐 일간지 코인리더스 제공입니다. 어, 자, 노보그라츠 걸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터치해볼까요? 자, 큰손 노보그라츠. 올해 암호화폐 가격 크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하네요. 자, 우리 인상 보죠? 인상 어떻습니까? 음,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미국 월스트리트의 전설이자 암호화폐 거물로 꼽히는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디지털 최고 경영자가 올해 암호화폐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오, 저도 동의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억만장자이며 비트코인 강세론자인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현지 시간 삼월 삼십일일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컨퍼런스 콜 이같이 밝히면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이런 일이 일어나도 크게 놀라지 않을 것이다. 오, 역시 큰 손은 다릅니다. 그는 채택 주기, 시장 거래 방식, 신규 투자자 진입 방식, 웹쓰리 및 메타버스에서 일어나는 혁신 등을 감안할 때 올해 암호화폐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다면서 갤럭시 디지털은 미국 상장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다. 뭐 성장하시고요. 근데 역시 뭐 비트코인 이야기하는 거죠. 비트코인이 음, 저는 늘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비트코인을 응원합니다. 왜냐면 비트코인이 올라가야 리플도 따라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올라가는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올라가면 나쁘지 않다. 그리고 리플의 궁극의 목표인 에스이씨와의 아, 말끔한 해결이 됐을 때 그때는 리플이 단독으로 치솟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노보그라츠는 최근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의 인기가 상당하다는 것을 체감한다. 미국 의회 내 민주당 의원들도 암호화폐에 대한 스탠스를 완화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최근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의 인터뷰만 보더라도 정부의 완화된 스탠스를 확인할 수 있다. 옐런 재무장관은 지난주 암호화폐에 회의적이긴 하지만 장점도 분명히 있다면서 건전한 암호화폐 혁신이 계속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정치인들은 유권자의 말을 듣고 대통령에게 이를 전하는 역할을 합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그 Executive Order 기억나시죠? 행정명령에는 암호화폐 부정적인 엘리자베스 워런 민주당 상원 의원이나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의 목소리가 담기지 않았다. 않았다. 이는 긍정적인 요소다. 개인적으로 육, 칠 주 전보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낙관적인 관점을 갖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오 기억나시죠? Executive Order, 행정명령에는 지금 민주당 상원 의원 아니면 우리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 목소리가 담기지 않았다고 하네요. 초청은 할 거라고 하죠. 그러나 아, 목소리가 담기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행정명령, 예전에 행정명령 이야기 나왔을 때 가격적인 반등도 좀 있었, 있었던 것처럼 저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달 십일 일 노보그라츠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퍼블릭 체인과 암호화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세상을 바꿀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암호화폐 또는 블록체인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이게 마, 맞는 말이에요. 정말 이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 도표에 We are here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피터 노보그라츠 아니면 아까 마이클 세일러 이런 분들, 마이클 세일러는 제가 어젠가 소개해드렸죠. 그래서 생략하겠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그런 분들이 움직이고 있다. 특히 마이클 세일러는 실제 이 행, 말과 행동이, 언행이 일치하는 스타일의 투자자분들 분이시기 때문에 정말 어제 그 대출 담보를 통해서 비트코인 투자한 그 돈을 담보로 또 돈을 어, 그 저기 했다는 거, 대출했다는, 대출해서까지 비트코인에 투자한다는 것은 굉장히 좀 뭐라, 뭐라 될까요? 진짜 과한 확신이거든요. 얼마나 확신하면 저렇게 이 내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을 담보로 또 빚을 내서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간에 마이클 세일러, 아까 피터 노보그라츠 이런 분들이 올해, 올해 비록 에프오엠씨에 이천이십이 년이죠. 아, 이천이십이 년에 비록 에프오엠씨 다양한 그 악재가, 금리 인상 악재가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슬기롭게 잘 극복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불확실성과 또 그런 선반영 등을 통해서 리플 가격에도 바로 서서히 좀, 음, 반영이 되고 리플도 마찬가지로 즉각 즉각 반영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사만 육백 명까지 왔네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방송도 놓치지 않고 싶으신 분들은 알림 설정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멤버십 가입 원하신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